에서 시작을 도와주는 요원 태백 요원입니다. 오늘은 제 옆에 또 <laughs> 예쁘장하신 중년의 여성분이 계신데요. 태백에서 이제 멀리 영덕에서 손님이 오셨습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영덕에 사는 무법자입니다.
아, 네. 본명도 좀.
네, 영덕에 사는 최춘계 무법자라고 합니다.
<laughs> 아, 네. 크리에이터 명이 무법자님이신 것 같은데 혹시 무법자님은 무슨 뜻일까요?
네, 네, 맞아요. 아, 제가, 제가, 어, 뭐, 이 차 저차 해가지고요. 이제 법 없이도 살지만, 어, 그냥 법을 무시하고 산다고, 그래서 무법자라고 했습니다.
네. 네. 법을 엄청 잘 지키시게 생기신 얼굴이신데요. <laughs> 이제 법을 무시하시고 또 좀 자유롭게 사신다는 또 그런 의미가 있으실까요?
네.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무법자라는 겁니다.
아, 네. 아, 그럼 오늘 이렇게 영덕에서 태백까지 오셨는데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셨어요?
어, 영덕에서 두 시간 걸리네요. 두 시간.
아, 두 시간요? 어, 그래도 이렇게 먼 길 이렇게 오셨는데 몇 시에 출발하셨나요?
예. 어, 여섯 시 반에 급히 불려 나왔습니다.
와, 엄청 또 이렇게,
<laughs> 여섯 시 반에 갑자기 불려 나와가지고, 아, 근데 오면서 그 산세도 좋고 깊으지만 저 영덕보다 이제 꽃이 지금 현재 여기는 벚꽃도 지금 보이고 개나리도 지금 보이더라고요.
예. 네. 네. 음.
어, 그래서, 아, 여기는 영덕보다는 조금 늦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또 태백이 평균 해발 또 구백 미터다 보니까 봄이 조금 늦어요.
음, 아, 그래요.
아, 네. <laughs> 우리 르고님 들어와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르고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무법자님 방긋 해주셨네요.
네, 반가워요.
<laughs> 이렇게 태백에 또 오신 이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은데 혹시 오시게 된 연유가 있으실까요?
아, 지, 지난번에 그, <clears throat> 요님이 그, 갑자기 방송하셨잖아요.
네. 네네네네.
거기서 명이나물을 어, 방송하셔가지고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네.
근데 저는 어차피 인터넷으로 구입을 해가, 어, 먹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 한번 놀러 갈까 하고 의논은 했지만, 또 뭐 사정, 사, 일이 생겨가 못 올 상황이었는데 오늘 새벽 갑자기 불려 나왔습니다.
음. 음. 네. 어. 네.
그래서 와보니까, 어, 산세도 좋고, 어, 요님도 만나고, 오, 너무 좋아요.
아, 그러니까요. 저도 오늘 아침에 구문소 촌장님께 급히 이렇게 전화를 받고 영덕에서 무법자님과 이제 르고님이 오셨다 그래가지고 오전 일정 마치고 또 이렇게 막 또 반가우신 우리 <laughs> 라이브 팀 또 손님들을 마-, 보고 싶어서 또 부지런히 또 이렇게 달려왔는데 저희 방송으로만 보고 처음 이렇게 실물로 뵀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아, 그래요.
<laughs> 네.
지금 <laughs> 제가 모자를 썼는, 썼다가 벗은 상황이라 가지고.
<laughs> 그 어떻게 산나물, 그 우리 명이나물은 좀 많이 뜯으셨어요?
<laughs> 예. 예, 많이, 아, 지, 지금 여기가 이제 계절이 약간 늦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영덕보다도 명이가 더 부드럽고 향도 더 진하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이제 반띵이잖아요.
음. 네네네. 네네네.
반띵이니까 이제 저희도 어차피 그, 그 재배하신 분도 반띵은 팔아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반띵은 저희가 갖고 가고 반띵은 저희가 사가 갈 거거든요.
맞아요. 아,
그러면 저희도 이제 지인분도 나누고 또 이제 필요하신 분 달라 하면 드리고 뭐 이렇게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우리 춘천의 센스님 들어와 주셨습니다. 센스님 아세요, 혹시?
어, 예, 예.
네, 강촌 초코민트 해와달, 예, <laughs> 펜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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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님. <laughs> 어, 저, 저, 여기, 여기 왔습니다. <laughs> 갑자기 왔습니다. 갑자기.
어, 너무, 너무 또 이렇게 반갑게.
어, 이렇게, 이렇게 글이 좀 작으니까, 이제,
아, 네. 보시게, 저 왜 방송하게 됐냐면, 우리 무법자님과 우리 빨간 르고님과의 또 추억도 이렇게 또 같이 라이브 방송으로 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어, 무법자님이 프리즘으로 방송을 하면 글씨가 좀 이제 댓글이 좀 작아 보인다고 하셔가지고, 그거 한번 테스트 할 겸 한번 또 이렇게 켜봤습니다.
예. 음, 음, 예. 제가 여기서 물었습니다.
네.
요원님께. 어, 나 방송하니까 그 댓글이 너무 작게 나와가 잘 안 보인다고 이렇게 갖다 들이대야 되겠더라고요.
<laughs> 네. 어, 그쵸. <laughs> 음.
예, 그래서 이제 어차피 요원님 만나는 김에 물어보고 가면 이제 좋을 것 같아서 물어봤습니다.
네네네. 음. 우리 센스님이 질문하셨습니다.
예.
무법자님이 대답해주세요.
보려고. 나 그러니까 잘 안 보인다니까.
아니, 아, 잘 안 보이세요? 조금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예, 예. 아, 난 저 가까이 하면 너무 커 보이는데.
무슨 일로 가셨냐면.
아, 무슨 일로. 저희, 이제, 요님이 지난번에 그, 명이나물, 이제 그, 그, 저, 농장주가 수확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채취해 가고, 그 대, 그 대신 반띵하기로 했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어, 저는 어차피 명이나물을 이제 인터넷으로 사야 되는데, 음, 아, 그 한번 가볼까?
음.
이제 요원님도 궁금했고 하니까 한번 가볼까?
어.
이렇게 생각했죠. 그래가 그러다가 뭐 어쩌저쩌 해가지고 오늘 새벽에 불려 나와가 갑자기 왔습니다.
그러겠네요. <laughs> 어, 누구 또 최, 최폴림님이신가요?
뭐
또 다른 무법자님 방긋 하셨는데 아시, 아시는 분이신지는 잘 모르겠네요.
모르. 어, 그래요. 어, 몰라요.
네, 어쨌든 반갑습니다.
모르겠어요.
<laughs> 네.
아하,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요원님하고는 저희가 통화를 안 했거든요. 안 했는데 이제 오니까 그 농장주님이 이제 그 요원님을 부르셨어.
음. 네. 그래서 저도 연락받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얼른 달려왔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 오늘 점심도 얻어먹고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반갑죠.
예.
우리 그러면 그 저희 한번 저거 한번 얼마나 뜯으셨는지 저온 저장고 가서 좀 보여드릴까요? 자랑 좀 좀 할까요?
아, 그래, 예.
얼마나 많이 뜯으셨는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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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자, 여기는 여기 농장이 저쪽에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정, 농장이 저쪽에 있고, 지금 저희는 그 우리 구문소 춘, 촌장님이 또 같이 운영하고 계시는 구문소 카페입니다. 구문소 카페 와서 이렇게 되어 있고, 저, 어, 저, 맞아요, 맞아요.
저기잖아요. 보여드리려면 저까지 가야 되는데.
저, 아니, 아니, 우리 저온저장고에다 넣어놨잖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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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니까 그거 얼마나 많이 뜯으셨는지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태백은, 어, 지체리님.
아, 지철이님.
어, 지체리님 아시죠?
안녕하세요. 예, 지철이님.
지체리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덕의 무법자입니다.
무법자님, 영덕에서 태백까지 달려오셨습니다. 르고님과 같이. 반갑습니다. 오늘 그 태백 산마늘 뜯으러 이렇게 오셨는데, 아까 점심 먹기 전까지 또 많이 뜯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좀 보여드리려고요. 아직 태백은, 태백은 이제 벚꽃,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을 때 벚꽃 하나도 안 폈잖아요. 이제 조금 오늘은 또 날이 며칠 사이에 따뜻해서 벚꽃이 막 피었습니다. 농장은 저쪽, 저기 조금만 더 가면은 되고, 지금 무법자님과 르고님이 뜯어 놓으셨던 그 명이나물 저온저장고에 보관하고 있거든요. 그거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
그지? 고, 소?
구문소.
고문서, 고문서 구경했는 것도 이 안에.
네네네. 우리 <laughs> 빨간 르고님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스럽고 예쁘다고, 보조개 매력 만점이라고 칭찬해 주셔서 기분이 업됐습니다. 어, 시간이 얼마나 소요되셨나요? 물어보셨는데, 뜯는 시간이요? 아니면 영덕에서 태백 오는 시간을 여쭤보시는 걸까요? 일, 어,
어, 영덕에서 여기 태백까지 두 시간 걸렸고요. 어, 또 명이나물 채취는 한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했어요.
어, 두 시간, 어, 두 시간 정도 했는데, 여기 지금
두 시간. 아우, 예, 예, 냈나?
세, 세 시간 정도 뜯으셨는데, 여기, 예, 저온저장고에다 보관해 놨거든요.
예, 세 시간이네. 아, 여기다, 여기네.
무법자님이 문 좀 열어주세요. <laughs> 얼마나 많이 뜯으셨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어, 역시 농사하시는 분이라 가지고 다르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두 분이서 오셨는데, 여기, 어, 무법자님 세 봉지, 그리고 어이구, 르고님, 빨간 르고님 세 봉지.
이거 내 거. 여러분,
많이 뜯으셨죠? 세 시간 동안. 이게 산나, 산마늘이 하나하나씩 뜯다 보면 굉장히 좀, 어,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제가 또
근데 이렇게 또 준비 오셔서 이만큼이나 얼마나 부지런히 또 많이 뜯으셨는지. <laughs>
요 반띵은 제가 사가는 걸로?
예. 아, 그러시는 걸로.
예, 반띵을.
<laughs> 우리 뭉티기님 들어와 주셨네요.
어.
<laughs> 뭉티기님 오늘 같이 오셨어야 되는데, 상주에서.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뭉티기 대표님, 무법자님 안녕하세요. 잘 안 보이시죠, 댓글?
아, 안녕하세요. 지금, 지금 <laughs> 프리즘이지만 머리하고 모자 썼던 게 엉망이에요.
네.
예, 태백에 왔습니다. 예, 요원님, 요원님도 보고, 이제 요원님이 제일 궁금했지.
네.
아, 방송하시는 거 보고 그렇게 왔습니다.
아, 저도. 네. <laughs> 음.
조금 한가한 시간을 해가지고, 어, 오늘 뭐 날 잡아 왔습니다. 새벽에 불려가지고.
음, 우리 센스님이 세 시간의 노동의 가치 이분의 일. <laughs> 한 봉지 반이긴 한데, 또 명, 명이나물로 혹시 뭐 해 드실 거예요?
예, 예. 아, 저는 장아찌 만들어가지고, 이제 애들도 나눠 먹고, 지인들도 나눠 먹고 하니까 좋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또 이제 겸사겸사 명, 명이 이렇게 반, 원래 반띵 해서 드리고 가야 되는데, 무법자님은 필요하시다 해서 또 우리 촌장님한테 금액을 또 드리고, 구매를 또 하실, 반은, 반은 우리 무법자님이 가져가시고, 또 반은 구매를 하셔서 또 쓰신다고 하셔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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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예, 예, 예. 음, 예. 제가, 어?
구면인가요? 물어보셨는데, 저희 구면.
아니, 초면이에요.
저희 실물로는 처음 뵀는데 저희 라이브 거의 초창기 멤버다 보니까 그 라이브 방송으로 많이 친해졌어요.
저희 라이, 그치, 그치. <laughs> 음,
많이 친해지다 보니 이게 처음 뵀지만 어, 낯설지 않고 어, 좋았었어요.
예, 예. 예, 맞아. 예. 진짜 그죠.
예, 맞아요.
우리가 처음인데, 처음 봤는데, 그건 늘 궁금했어요, 요원님.
네.
<laughs>
예, 또 방송하시다 보면 그 방송하시는 분들의 또 이제 성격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씩 알 수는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 그 안에서 방송하시는 분들의 좋은, 좋은 분이시라는 거를 이제 마음으로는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예, 이렇게 처음 뵀지만 항상 또 이게 뵈왔던 것처럼 또 반가웠고, 구면인 것처럼 또 반가웠고, 예, 예, 예.
아, 그랬어요? 음. 어, 그죠. 진짜 그죠. 우리 오랫동안 만났는 사람, 그쵸, 그죠.
그쵸. 예, 맞아요.
삼 년 이상 만났잖아요, 화면으로.
<laughs> 맞아요. 라이, 라이브 방송으로 삼 년 이상 만났습니다.
<laughs> 음, 예.
<laughs> 어, 생으로 겉절이 해도 향긋 맞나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 그거는 저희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해봐야 되겠네, 그죠?
네. 네. 그 살짝 삶아서 데, 데쳐서 이렇게 무쳐도 되고 샐러드처럼 해서 드셔도 괜찮다 그러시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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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 예, 되게 부드럽더라고요, 아직.
그쵸. 이제, 이제 막 나오는 첫물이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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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제가 지난해 이쪽, 이쪽의 거를 시, 시켜가지고 먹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구매, 구매해야 되겠다 생각하는 차에 요원님 그날 방송하시는 거 보고, 아, 괜찮겠다.
아, 그래요? 네. 음.
반띵, 반띵이니까.
네. 반띵. <laughs> 또 농가도 도우러 와주시고 이렇게 또 얼굴도 뵙고 하니까 너무 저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네네네. 이, 예, 내가 그래서 저도 농부니까 아, 저기 손이 얼마나 모자라겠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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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체리님, 요원님 화이팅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음,
저도 방송 보고 우리 지체리님 또 이렇게 방송으로 뵈니까, 예, 조, 좋더라고요.
음, 맞아, 맞죠, 맞죠. 응,
좋으신 분, 우리 좋으신 대표님이라는 느낌이 물씬 들더라고요.
음, 음, 맞아, 맞아.
<laughs> 잠시 또 이렇게 들어가서, 네, 우리 르고님 잠시 <laughs> 얼굴도 카페 안이긴 한데 르고님 인사 좀 해주세요.
어떡해.
아니면 밖으로 나와주세요. 여기 카페 안에 손님이 계시니까.
응. 나는, 아, 나는 아메리카노만.
우리
어떡해. 땀을 펄펄 흘리는.
뭐 어떻게 하셔요? <laughs> 제가, 제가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laughs> 햇볕이 좀 강하긴 한데 우리 르고님, 르고님, 르고님 이제 무법자님 잠시 교체하고 저 이쁜 데로 저, 저희 돌려요. 저기 꽃핀 데를 배경으로 해서 우리 또 제 옆에 소녀같이 또 예쁘신 또
안녕하세요. 빨간 로고입니다.
네, 분이 계시는데 네, 어디에서 오신 누구신지 다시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기 영덕에서 온 빨간 로고입니다.
어,
무법자랑 오늘 요원님 덕분에 오늘 여기를 좋은 것도 하고 예쁜 분도 보고 경치도 보고 <laughs> 일석삼조입니다.
네. <laughs> 우리, 네, 여기 춘천의 센스님이시라고 안녕하세요 인사 주셨어요.
<laughs> 아, 아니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laughs> 센스님 아세요?
<laughs> 제가 방송으로만, 방송으로.
아, 방송으로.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햇살이 강해서.
그쵸. 좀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laughs>
혹시 빨간 르고님은 왜 빨간 르고님이 되신 건가요? <laughs>
이게 방송명이 좀 길어요.
네.
제가 제일 길지 싶은데 항상 이게 루즈를, 빨간 루즈를 잘 바른다고 우리 김영기 쌤이 립, 어, 빨간 립스틱 짙게 바르고가 방송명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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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너무 길어서 다 떼고 앞뒤 다 떼서 빨간 로고라고 했고요.
네. 네. 네네네.
또 빨, 빨간 로고 덕분에 우리 카페 이름도 또 로고로.
어, 르고 카페. <laughs> 제가 영덕 가면 르고 카페를 꼭 가보고 싶었었거든요.
<laughs> 네. <laughs> 그래, 로고라는 뜻이 또, 또 삶은 계속된다고 영어로 그런 뜻이 있다고.
음. 아, 또 좋은 뜻이 있네요.
예, 그래서 이 김영기 쌤 덕분에, 그레이트명 덕분에 <laughs> 예, 네, 카페, 카페 이름까지 지금 로고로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현기쌤 보고 계시면 지금 좋을 텐데. <laughs> 음.
근데 제가 방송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뭔가 이렇게 또 꾸준하게 이렇게, 이렇게 또 예전에 또 하셔서 이렇게 또 인연이 돼서 얼굴 뵙게 돼서 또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체험하러 왔습니다.
네.
체험도 하고 맛있는 나물도 따고 또 좋은 분들도 보고 우리 예쁜 또 <laughs> 여원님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네. 좋게 봐주셔서 저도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정말 예뻐요. 우리 여원님이 정말 예뻐요. 아가씨 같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빨간 르고님 그 산마늘 뜯어보셨는데 그 기존의 그 산마늘 명이나물이라고 하는 산나물은 드셔는 보셨어요?
산마늘 이게 예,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사면은 이게 되게 억세고 이렇게 막 연한 걸 내 손으로 뜯으니까 재미도 나고 이게 정말 정성으로 키우는 걸 우리는 그냥 와서 뜯어만 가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고 <laughs> 덕분에 요원님 덕분에 정말 좋은 곳에 와서 좋은 사람 보고 좋은 체험하고 좋은 나물 한가득 가지고 가고 일석삼조로 정말 좋습니다.
네네. 네. 음, 네. 네. 아, <laughs> 아, 저희, 아, 저희도 이렇게 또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게 어떻게 보면 농가에 지금 일손이 모자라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많이 뜯어 와주, 뜯어 가, 뜯어 가주셔서 저희는 또 너무 <laughs> 감사한 거예요.
<laughs> 네. 네. 또, 또 우리는 덕분에 귀한 나물 또, 또 우리 좋은 사람들하고 나눠도 먹고 한다고 또 어차피 우리가 사 먹어도 사 먹는데 이제 체험도 하고 우리도 또 좋은 나물 싱싱한 걸 우리 손으로 직접 와서 뜯어서 또 가지고도 가고 또 사가도 가고 겸사겸사 그래 왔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요. 우리 여기 센스님이 상부상조라고 이렇게 또 말씀해 주셨는데 맞습니다.
정말. 네. <laughs> 네. 저희들은 저희들은 그냥 큰 보탬은 안 되고요.
상부상조입니다. 음, 아니에요. 큰 보탬입니다.
그냥 왔는데 <laughs> 정말 우리는 정말 감사하게, 예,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laughs> 큰 보탬을 주셨어요. 네. 아, 여기 센스님이 네, 영덕의 르고 카페 영덕 가면 꼭 들르시겠다고.
덕분에. 네. 빨간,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근데요, 제가 문을 또 요렇게 오면은 또 문을 닫고 오기 때문에 제가 있을 때 와야 됩니다.
네, 네, 전화 연락, 연락 주셔요.
전화하고 오세요.
어.
<laughs> 네.
그리고 혹시 우리 센스님이 르고 카페에 가시면 뭐 이렇게 좀 서비스 좀 주실 거 있으세요?
아이, 그냥 커피라도 공짜로 드리죠. <laughs> 네.
<laughs> 영덕 르고 카페에 오시면 커피 무료로 주신다고 하십니다.
오시면. 네. 네.
이러면서 또 이제 얼굴도 또 이렇게 보시고, 네, 어, 좋죠.
네. 꼭 오세요. 네.
서로 서로. 우리 김제에 그 지체리님이라고 고미정님이 빨간 르고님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해 주셨습니다.
네. 정말 좋아요. 어, 네네. 네, 반갑습니다. 제가요, 햇살도 눈부시고 글자가 제가 잘 안 보입니다.
<laughs>
<laughs> 제가 댓글을 잘 못 봐요. 요원님이 지금 옆에서 이제 보시고 알려주셔서.
네네네. 음, 네. 우리 센스님도 그 춘천에서 이제 펜션 하시면서 이제 또 커피숍도 같이 하시는데 우리 카페 오셔도 그냥 드립니다.
네, 아, <laughs> 아, 네. 어, 네네네. 아, 아, 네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주셨어요.
바꿔 먹어요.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정말 상부상조네요.
<laughs> 네, 네, 네,
춘천 오시면 우리 르고님도 커피 무료로 또 드실 수 있고, 우리 센스님도 영덕 오시면 르고 카페 가셔서 커피 무료로 드실 수 있는.
그렇습니다. 네. 어느 날 갑자기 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갈까? 이러면 그냥 가서.
네. <laughs> 바람처럼 사시는 거죠.
<laughs> 저 오늘 또, 네, 지금 여기 오는 것도 요원님한테 얘기도 안 하고 왔거든요.
바람처럼. 네. 말씀 안 하고 오셔가지고 저 깜짝 놀라웠고 또 더 반가웠어요.
<laughs> 와서, 예, 갑자기 이제 무법자님도 가자, 내가 갑자기 하니까 또 같이 또 와주셔서 덕분에 친구하고 같이 와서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음, 음, 맞아요.
오늘 좋은 시간 보내고 정말 반가운 사람 만나서 너무 좋고요.
네네네. 저도요.
행복한 날입니다.
<laughs> 저도요.
<laughs> 네.
우리 센스님이 시기가 중요합니까? 잘하신 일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센스, 어, 저기, 지체리님이 모두들 행복한 모습 뵙게 되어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예.
라고 댓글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 같이 행복합시다.
네.
저희 태백 산마늘 이제 명이나물, 어, 네, 반띵 무료 체험객은 이번 주 일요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혹시 어, 산지에서 직접 뜯는 이제 첫물이라고 하니까 연하고 또 싱싱한 명이나물 필요하신 분들은 어, 여기 우리 태백 구문소 카페로 우리 촌-, 촌장님에게 연락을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말 좋아요. 네. 네. 정말 좋아요. 네. 네.
이렇게 또 오늘 한 또 많이 뜯으러 오셨었거든요.
바로
밭에 가보니까.
네, 태백님, 태백요원님 방송 듣고 촌장님한테로 바로 연락을 드렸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바로바로 다이다이를 해가 와서 아침에 연락을 드렸어요. 근데 또 마침 또 반갑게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이렇게 귀한 얼굴 봤습니다.
<laughs> 네, 저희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요.
<laughs> 네.
우리 김제의 안티카오스님 이제 막 들어오셨습니다.
아, 안티카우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티카오스님. <laughs>
저기 무법자님이랑 태백에 왔습니다.
음. 또 아, 아시는 사이시죠?
<laughs>
페이스북으로 또 조금, 어, 알고 계시는.
네네네네. 우리 다육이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아, 네, 알고 계시네요.
<laughs> 네.
네. 우리 무법자님, 여원님 정말 반갑습니다라고 했는데 저도 이렇게 라이브 방송으로 알게 된 지는 또 이제 삼 년 차인데 한 번도 이렇게 뵈, 뵌 적 없고 라이브 방송으로만 보다가 오늘 이렇게 실물을 처음 이렇게 뵀는데, 어, 마치 잘 알고 있었던 사이처럼 <laughs> 네, 이야기도 나눌 수 있어, 예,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예. 정말 아끼는 동생처럼, 예, 언니, 예, 예. 정말 반갑고 좋았습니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아쉽습니다. 오늘 하루뿐이라는 게.
네.
<laughs>
<laughs> 저희 그러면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는 지금까지, 어, 태백 구문소에서 인사드리는 태백 요원이었고요. 어디서 오신?
빨간 로고입니다.
네.
영덕에서 온 빨간 로고입니다.
네, 오늘 너무나 반가우신 분들이 태백에 오셔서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반갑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또 시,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